국민 디제이 이수경과 라디오 작가 송정현의 어록 릴레이. 내 파티는 내가 주도한다. 결혼과 함께 내 인생의 주도를 뺏긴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. 명절 때는 세레머니가 끝난 후에도 시어머니에게 묻는다. 어머님, 이제 저희 가도 돼요? 그 대신 앞으로는 이렇게 말하자. 어머님, 이제 저희 갈게요. 이제 집으로 갈지 말지 그건 내가 결정해서 내가 주도하는 것이다. 내 휴가 스케줄도, 내 인생 계획도, 내 인생 레이스도 내가 정한다. 의견은 단호하게, 그러나 말은 부드럽게 해야 한다. 따뜻한 온도의 말을 쓰는 것이다. 그래야 해결이 잘 되고 내 마음도 편하다.